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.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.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. 아멘. 바로 앞 십칠 절에서 여호수아 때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막절을 지키는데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다라고 칭찬을 하고 기념비적인 사건임을 기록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십팔 절의 내용을 보면 여기에 또 하나 추가되어야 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무엇이냐면 첫날부터 끝까지 지켰다라는 겁니다. 시작은 거창하고 끝이 이렇게 작은 것, 보통 용두사미라고 합니다. 그래서 좋은 계획을 가지고 거창하게 시작했지만 그것을 잘 마무리하지 못하는 이런 경우를 가리키는 말인데, 시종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을 때 이것은 우리들에게 큰 도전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큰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끝까지 이렇게 완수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우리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더구나 이 초막절을 첫날부터 끝날까지, 즉 일주일 동안이지 않습니까? 일주일 동안을 이렇게 온전히 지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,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. 지금 저희들이 주일 성수를 이렇게 이제 하는데 성수주일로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일을 이렇게 성수주일로 지키지 않습니까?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. 물론 현대사회가 너무나 분주하고 그렇게 좀 복잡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불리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, 이것은 또 우리들이 또 이 문화에 맞춰서 이렇게 적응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의 사람들은 느린 시대 속에서 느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항상 비슷하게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말하자면 우리가 성수주일 하는 것처럼 온전히 칠 일 동안을 계속 연속해서 그렇게 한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의 경험을 봐서도 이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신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이 시간은 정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력하게 휘잡아서 이들로 하여금 초막절을 일주일 동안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하셨던 것으로 믿어집니다. 자, 어떻게 이들이 첫날부터 끝날까지 지켰는가에 대한 내용을 그 이후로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, 먼저 에스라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일주일 동안 한결같이 낭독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니까 이 초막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일주일을 온전히 지킬 수 있었던 것, 거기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을 터인데요. 그 은혜가 바로 이 말씀에 있었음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합니다. 바로 초막절의 이 특별한 은혜는, 여기서 하나님의 율법으로 나와 있는 이 책은 모세 오경을 가리키는데, 이 토라, 토라로 일컬어지는 이 다섯 권의 두루마기, 이 책이 일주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읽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 성경이 지금 백성들에게 읽혀지는 거예요. 우리가 이미 이 모세 오경의 이야기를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서 인류의 죄로 인해서 아담, 노아의 홍수로 시대를 거쳐서, 그리고 이제 족장들 네 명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라고 하는 네 명의 족장에 대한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으며 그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 속에서 사람은 어떻게 범죄하며 끊임없이 하나님을 실망시켰던가라고 하는, 하지만 한결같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도우시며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인간의 범죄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을 겁니다. 아마 이들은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고 포로지에서 돌아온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던 그 이야기를 들을 때 그 하나님의 구원의 그 경륜에 매료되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당사자들이기 때문입니다.
출애굽할 당시에 홍해를 가르시고 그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며 하였던 이런 모든 일들, 이들이 바벨론 생활을 돌아보게 했을 것이고, 이 토라에 나온 그 역사가 자신들이 바벨론에서 지내고 그리고 바벨론에서 돌아오기까지 이런 과정이 그대로 오버랩 됐을 거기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이들은 이 말씀 속으로 완전히 푹 빠져들었을 겁니다. 이 사명에 충실한 이 제사장이요 학사인 에스라를 통해서 이 하나님 말씀 맡은 자들, 하나님 말씀을 맡은 이 특별한 사람들의 책임, 그리고 사명과 그 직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. 실제로 초대교회에서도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념했던 것을 우리가 같은 맥락에서 읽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무리는 이렇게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율법책이 낭독되어지며, 다시 말해 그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의 은혜를 받으며 일주일을 지킬 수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켰다. 그런데 앞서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무엇이에요? 매일같이 번제를 드립니다. 그리고 초막을 짓고 그 초막에서 온 가족이 함께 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. 초막에 거하면서 그 초막에 거하도록 하신 그 하나님의 뜻, 다시 말해서 애굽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그 구원의 하나님을 기념하고, 또 그 광야의 세대, 광야 세대가 광야에서 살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홍해를 가르셨고 또 바위에서 물을 내게 하셨던, 그리고 때로는 이들의 진노로 말미암아 땅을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고 진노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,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광야 사십 년 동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며 이들을 더위 속에서 추위 속에서 지켜주시고 먹이고 입히셨던 그 신발이 닳지 않아 또 다른 신발이 필요 없었던 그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이들은 부모들로부터 들을 수 있었을 겁니다. 초막에서 온 가족이 이런 생업은 전폐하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집중하였던 시간입니다. 이 일주일의 기간 동안은.
그러니까 이들은 그 각 가문 안에 전수되었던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들, 그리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경험들을 자녀들에게 전수해 줬을 겁니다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할아버지들로부터 전해져 내려왔던 그 이야기들을 자녀들에게 이야기했을 겁니다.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궁금한 것이 있으면 또 물어보고 그것을 답하고 일주일을 이렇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 이들이 함께 모여서 정말 하나님께만 완전히 몰입할 수 있었던 이 일주일의 시간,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우리가 보통 사경회를 하거나 이럴 때 특별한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게 나 하나가 아니라 온 가족이 다 함께, 말하자면 교회에서 먹고 자면서 일주일을 완전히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이런 은혜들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. 이 생각만 해도 이게 얼마나 은혜로웠을지 짐작이 되거든요. 일주일을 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일주일 동안 절기를 지켰다라고 하는 의미는 단지 종교적인 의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신앙의 가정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의 상태입니다. 이것이 아이들 성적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우리들 일하는 거 걱정 안 해도 되고요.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이야기만 계속 나누는 거죠. 그러다, 그럴라 치면 아이들도 그런 경험이 없겠어요? 아, 엄마, 엄마. 아, 저도요. 이럴 때 하나님이 이렇게 기도 응답해 주셨고요. 제가 그때 사실은 이야기 안 했는데요. 그때 이러이러 이런 잘못을 했었는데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고, 제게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용서해 주셨고 저를 이렇게 회복시켜 주셨어요. 하는 이런 간증들로 꽉 채워진 일주일의 시간입니다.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정예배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날마다 우리가 집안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우리들의 삶을 진솔하게 가정 안에서 식구들끼리 함께 나누는, 이것이 정말 일주일 온전히 초막절을 지켰던 그들의 아주 작은 맛보기와 같은 것이 가정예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씀 맡은 자는 일주일 동안 그 책임을 다하여 한결같이 하나님의 율법을 낭송을 했고, 레위 사람들은 옆에 서서 백성들이 그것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.
그리고 백성들은 그 말씀에 깊이 감화를 받고 은혜를 받으며 초막에 거하며 가족들과 함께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 삶에 맺게 해주신 모든 결실에 대하여 감사하며 그렇게 일주일을, 그래서 온전히 일주일 동안 이 초막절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덟째 날에 되었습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일주일을 완전히 온전하게 이 초막절을 지키고 난 그 다음 날의 아침, 이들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? 이 초막절은 신약적인 의미로 바라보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, 재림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, 바로 그것을 초막절의 신약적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러니까 이 여덟째 날은 무엇이겠어요? 초막절이 완전히 끝난 그 다음 날은 바로 완성된 하나님 나라, 저 천국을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이 여덟째 날에 이 성회의 규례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? 완전히 모든 죄와 슬픔과 질병과 이 모든 것들이 사라진 바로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, 나라의 천국 잔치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여덟째 날의 성회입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칙적으로 이 규례대로 하면 일 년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선택받은 민족으로서의 이런 민족적인 우월감, 그리고 이러한 선민의식을 이렇게 초막절을 통해서, 그리고 이 여덟째 날에 그 이 성회를 통해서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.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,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해야 할 것인가? 우리는, 이들은 일 년에 한 번씩 이러한 성회를 누릴 수 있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를 묵상함으로써 매일 누릴 수 있습니다. 매일매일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것은 온전한 쉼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 하루 중에서 가장 순결하고 가장 따끈따끈할 때 아닙니까? 여태까지는 그렇게 생각으로 죄 짓지 않고 해, 우리가 순결한 상태로 있다 이 말입니다. 아직 죄질 정신이 없었잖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하루 시작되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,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바로 이 여덟째 날에 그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, 그것을 누리는 겁니다.
특별히, 특별히 일주일 가운데에서 여덟째 날은 우리가 일요일부터 요일이 시작되어지니까 일요일부터 따지면은 일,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해서 다시 일요일이 됩니다. 그러니까 주일이 되죠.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성회는 매 주일로, 매 주일로 특별히 우리가 공동체와 함께 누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주일 예배를 이 초막절을 완전히 지키고 난 여덟째 날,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성시켜주는 그 하나님 나라의 원형에 대한 모형으로서 주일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주일 예배를 성회로 모이며 천국잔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들이 주일을, 이 안식일을 지킵시다. 그러니까 안식일을 이 성수주일로, 성수주일로 지킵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들이 지금 누렸을 이 여덟째 날의 이 성회의 그 즐거움을, 그 기쁨을, 그 영광을 우리가 이곳 가운데에서 실현하고 그것을 누리고자 함입니다. 우리의 날마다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. 하지만 특별히 우리 교회 공동체가 다 함께 성회로 모여서 그 완성된 하나님 나라의 그 기쁨과 영광을 누리는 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일상의 일주일의 삶이 주일에 집중되어져서 그 주일에 우리에게 주일을, 주일에 우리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감추어 두신 그 놀라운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, 그래서 주님 오실 때까지 매 주일에 이 성회를 누리며 기뻐하며 감사하되 끝날까지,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또 완전히 만족할 수는 없는, 그래서 끊임없이 오실 주님을 대망하는 그러한 종말론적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